세탁실 공간은 눈에 잘 안 보이는 공간이다 보니까 정리가 계속 미뤄지더라고요. 그런데 보관할 짐들은 많다 보니까 좁은 세탁실이 더 정신없어 보였어요. 저희 집은 20년 넘은 복도식 아파트로 다용도실과 세탁실, 베란다가 함께 있다 보니까 공간 활용을 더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세탁실 정리하면서 좁은 세탁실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세탁기 옆 공간은 그냥 두기 아까운 공간이에요. 너비가 꽤 되는데 호스가 자리하고 있어서 물건을 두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흔히 파는 네트망 중 제일 긴 사이즈로 선반을 만들어줬어요. 네트망은 단단한 곳에 두고 손으로 밀어주면 모양이 잡혀요. 손빨래한 것들을 잠시 올려두기 편한 빨래 건조대는 네트망 선반을 호스 위에 두고 간이 빨래 건조대를 올려놨어요. 건조기 쓰실 때 필터에 먼지 제거하고 어디에 버려야 하나 고민하신 적 있으시죠? 안에 들어와서 버리자니 먼지가 온 집안에 다 날릴 것 같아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건조기 옆에 창틀에 걸이식 휴지통을 설치해줬어요. 물티슈로 먼지 닦아내고 옆에 바로 버리면 되니까 굉장히 편해졌어요. 세탁실을 수납 공간 없이 정리하려니 활용하기 좋은 아까운 공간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적은 공간을 알뜰하게 활용하기 위해 튼튼한 철제 선반을 들였어요. 직접 사용해보니까 무거운 짐도 거뜬히 넣을 수 있게 튼튼하고 널찍한 수납장 하나가 작은 수납장 10개보다 낫더라고요. 저희 집에는 팬트리나 따로 수납 공간이 없어서 이번에 하나 마련해줬어요. 4단짜리 철제 선반으로 조립해줬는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선반을 설치할 때는 세탁기 문이 활짝 잘 열리는지 확인하고 설치해주는 게 중요해요. 공간을 너무 좁게 잡고 설치하면 나중에 짐을 다 옮겨야 할 수 있으니 꼭 먼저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큰 선반을 사고 나면 어떤 걸 어디에 넣어야 할지 고민이 되실 거예요. 저는 가지고 있는 짐 중 큰 짐이 아기 푸시카였어요. 이렇게 사용 빈도가 적고 부피가 큰 짐들을 우선으로 정리해주면 훨씬 생활이 편리해지고 공간 활용도 잘하게 되더라고요. 집에서는 타기 어렵다 보니 밖에서 타면 바퀴를 닫고 베란다에 보관했었는데요. 부피가 크다 보니 공간을 많이 차지하더라고요.
그리고 자주 타는 것도 아니다 보니 선반에 넣어봤는데 딱 맞아서 잘 보관하고 있어요. 깨끗하긴 하지만 보관을 위해 다이소 종이백을 펼쳐서 깔아주면 더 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 칸에는 주방에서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곰탕 냄비랑 대형 찜기를 가져왔어요. 주방에서 큰 살림 하나 뺐으니 그 자리에 아기 간식들 전용 칸으로 꾸며주려고 해요. 저희 집은 서향이라 오후에 해가 많이 들어오는데요. 햇볕이 세면 물건을 보관할 때 좋지 않아요. 가림막 커튼은 인테리어를 위해서도 많이 사용하는데요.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햇볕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어요. 이렇게 잘 안 쓰는 짐들을 두고 패브릭 포스터로 가려줘 봤는데요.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햇볕도 가려줘서 너무 좋더라고요. 자석 후크를 이용해서 가볍게 걸어줬어요. 세탁실에서 가장 많이 쓰는 물건은 바로 세제나 세탁망이겠죠? 손이 닿기 쉬운 첫 번째 칸에는 자주 쓰는 세제랑 과탄산 소다 등 가루 세제를 넣어줄게요. 다이소에서 구하기 쉬운 뚜껑 있는 수납함이에요. 보관함들은 뚜껑 있는 것을 구매하는 것이 나중에 용도를 바꾸더라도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첫 번째 정리함에는 세제만 담고 두 번째에는 각종 가루 세제와 클리너, 세 번째 칸에는 세탁망을 정리해줬어요. 세탁망이랑 각종 행주들은 기존에 있었던 바구니를 활용해서 넣어줬어요. 선반 높이가 있다 보니 각종 청소도구 등을 걸어주면 좋아요. 선반에 걸이대까지 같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네요. 다이소 스텐고리 집게를 활용하면 딱 들어맞아요. 앞쪽에 걸어둬도 좋지만 외관상 뒤쪽에 거는 게 더 깔끔해 보이네요. 세탁기 옆에도 공간이 있어서 긴 스퀴지를 걸어줄게요. 이렇게 후크를 이용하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예전에 신혼 때는 여기 베란다 바 테이블에 앉아서 조명 켜놓고 둘이 맥주도 먹고 그랬는데 지금은 짐을 쌓아놓는 공간으로 변했더라고요. 아기 낳고 정신 없었으니까 그런 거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이 공간이 깨끗하고 잘 정돈되어 있었더라면 아기 재우고도 충분히 잘 활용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살림을 가꾸고 정리를 하면 더불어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 살림에 정을 붙이게 됐어요. 여러분도 하나씩 정리하면서 더 많은 자유를 얻게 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